네, 안녕하세요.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기술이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나서 지속적인 조정의 움직임이 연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자, 그리고 오늘 갭하락하는 움직임까지 나타나면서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께서 이거 매도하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이 계시고, 아니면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의 기회로 좀 삼을 수 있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제가 매도해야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은 추가적인 매수의 기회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리인지 이런 부분에서 한번 싹 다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런 조정의 움직임이 좀 나타나주고 있는 거, 그게 왜인지도 먼저 살펴봐야겠죠. 지금 미국 지수가 이렇게 밀리면서 우리나라 지수들, 코스피, 코스닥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조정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죠. 자, 특히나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원전 관련이죠. 근데 원전주들이 특히 강하게 조정을 받고 있는 이유는 뭐냐? 자, 이 코스피, 코스닥을 이렇게 끌어올렸던, 그 지수를 끌어올렸던 종목들이 뭡니까? 자, 반도체, 그리고 원전, 그리고 로봇, 그리고 조선, 이 정도죠. 근데 얘네들이 강하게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났는데 지수가 눌리면은 얘네들이 제일 강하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원전에 속해 있는 애들도 지금 강한 조정의 움직임을 받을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그래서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정의 움직임이 좀 나와주고 있는 거다라는 건데, 근데 여기 너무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자, 오히려 이렇게 조정이 강하게 나타나면은 반등하는 움직임도 굉장히 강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타점만 잘 잡아서 추가적인 매수를 좀 해준다면은 이런 움직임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평단 맞추고 난 다음 충분히 수익으로 돌아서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이런 구간이다라는 거죠. 자, 특히나 얘네들이 앞전에 거래대금을 동동하면서 만들었던 봉들 있잖아요. 그 봉들을 기준으로 이렇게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를 이제 못 지켜주니까 다음 매물대로 밀린 거다. 아니, 이 매물대를 확실하게 지켜준 다음에 다시 반등하는 그림을 좀 그려줄 거고, 그런 움직임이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기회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매물대를 못 지켜주게 되면은 얘네들은 이 3,500원까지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얘네들 3,500원까지 밀리게 되면은 다시 끌어올리는데도 힘이 들기 때문에 이걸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애들이 여기서 잡고 이렇게 끌어올릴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 그리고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수급적인 측면도 한번 봐야겠죠. 그래야지 얘네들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을 때, 그리고 지금 이런 구간에서 어떤 움직임들을 좀 보여주는지를, 그런 움직임을 알아야지 우리도 이런 반등이 나올 거다라는 거를 확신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빠져나가는 그림이 좀 그려주다가 다시 잡아준다. 그리고 다시금 빠져나갔다. 다시 들어와준다 라는 건데, 자, 지수가 조정을 받는 움직임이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때 살짝 들어왔다가 어제는 확실하게 빠져나갔다. 근데 오늘 다시금 확실히 들어와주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이 하루하루의 움직임 말고 이 기간의 움직임을 보면은 8월 1일부터 오늘 날짜까지의 움직임인데, 자, 외인들 얼마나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 이게 1000주 단위다 보니까 이걸 이제 다시금 계산하면은 이제 594만 주 정도를 가지고 있다. 자, 기관은 202만 주 정도 가지고 있고, 자, 금융투자도 만만치 않게 가지고 있죠. 자, 26만 주 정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외인들의 움직임 보시면은 115만 주가 빠져나갔는데도 불구하고 594만 주가 여전히 남아있다. 그러면은 얘네들 빠져나가기 전에 700만 주 정도 있었다는 건데, 이거는 100만 주 정도 빠져나간 거면은 7분의 1 정도가 빠져나간 거다. 이게 주가를 완전히 꺾어버릴 정도의 움직임은 아니다. 그냥 어느 정도 조정을 줄 수 있을 만한 움직임은 맞다 라는 거죠. 근데 그 상태에서 다시 또 들어와 주면서 움직임을 좀 꺾어 올리려는 움직임 딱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오늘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 자, 여기를 위에 구간, 자, 4,300원 구간까지 다시 올려놓으면은 그 상태로 바로 쏘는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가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기회고, 그럼 매수 타점 같은 경우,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문자로 다 나눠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자, 반대로 얘네들이 반등을 하게 되면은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이제 매도하면서 수익 챙겨 나가야겠죠. 아니, 매도는 어디서 할 것이냐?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리자면은 아까 외인들 물량 얼마나 있다 그랬죠? 594만 주 정도 있다 그랬죠. 근데 이 물량이 이제는 다 빠져나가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하락하는 추세로 변경이 된다. 이런 하락을 막기 전에 우리가 매도를 하고 나가야겠죠. 자, 그래서 얘네들이 빠져나가는 움직임, 특히 외인들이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보여줄 때 우리가 같이 매도를 하자라는 거예요. 자, 이런 매도의 움직임도 확인되면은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매수 문자, 매도 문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010-8420-8354번으로 뭐라 보내달라 했죠? 자, 구독이라고 보내달라 그랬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확인되는 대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분들도 계세요. 제가 매수 타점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지금 금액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뭐 지금 여기서만 보면은 뭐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아 보이죠. 근데 얘네들이 1,500원 구간에서부터 상승을 해가지고 지금 가져가고 있는 거다.
자, 얘네들이 6개월 만에 100% 넘는 상승, 아니 100%가 아니라 200% 넘는 상승을 좀 보여줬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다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내가 또 이렇게 밑에서 준비 중인 종목들을 한번 노려보자 하면서 이런 종목들 타점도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보시면은 이런 노란색 신호 보이시죠? 자, 이런 신호가 나타나는 종목들이 있다. 자, 이런 신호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우리가 이런 신호에서 매수를 했다면 어떻게 매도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이 신호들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릴 텐데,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할 때 나타나는 신호다. 그리고 이 보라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를 했다면 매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디서 매도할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표시해 놓은 선이다. 이 선에 맞닿을 때마다 우리가 매도를 해주면은 충분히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구간들이 만들어진다. 자, 보시면은 밑에서 노란색 신호들이 나타나죠. 자, 이런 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냐? 분할로 매수를 해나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해가지고 도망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노란색 신호 나오고 다시 상승을 하고 보라색 선이 맞닿으니까 어김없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자, 그리고 지금 종목들 신호가 계속 나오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얘네들 이렇게 매수할 때마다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다면은 지금 평단가 이렇게 충분히 맞추고 약간 약수익 정도로 계속해서 끌고 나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가벼운 종목에서만 그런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도 잠깐 보여드릴 텐데, LG CNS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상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보라색 선에 맞닿으니까 조정이 깊어졌다. 자, 그리고 이거는 한국항공우주인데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 보라색 선에 맞닿고 나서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다시 또 조정의 흐름이 나와주죠. 이런 식으로 우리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고 매도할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말로만 이런 신호가 나왔을 때 뭐 분할로 매수를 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린 내역도 있는데, 자, 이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 발송해드리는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25년 2월 12일 오전 9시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번호도 지금 보시는 번호 010-8420-8354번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 거 확인되고 있죠. 이때는 이제 800분 정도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내용 보시면은 수급탐정 종목 추천해가지고 한국항공우주 종목명 보이시죠? 자, 그리고 매수가 49,000원에서 50,000원 이 사이에서 이제 자유롭게 매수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도가는 추후 발송이라고 말씀드린 게 결국 우리가 노란색 신호에서 샀다가 그리고 이 보라색 선에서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보라색 선에 맞닿을 때쯤 제가 발송을 해드리기 위해서 추후 발송이라고 따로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이렇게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때 실제로 샀었는지 확인해보자. 2월 12일 날짜 이날입니다. 시가 보시면 얼마냐? 50,300원이다. 근데 저가가 얼마입니까? 자, 49,950원. 자, 50,000원에서 50,000원 밑으로 이제 49,000원까지 자유롭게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보라색 선에 닿기 전까지는 따로 매도 사인을 드리진 않았다. 이렇게 눌림이 오더라도 제가 이때는 살짝 눌림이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말씀을 다 드렸었고, 그리고 이때 자, 보라색 선이 닿았을 때 98,000원 구간 보이죠? 자, 이때 날짜가 언제냐? 자, 3월 17일이다. 이 날짜에도 매도 문자를 보내드린 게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발송일이 3월 17일 제 점심시간대쯤 보내드렸습니다. 자, 번호도 동일하게 확인되는 거 보이시고, 제 수급탐정 종목 대응이라고 하면서 한국항공우주, 자, 목표선에 도달했습니다. 매도가 근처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매도가 95,000원을 보내드렸다. 자, 그러면 3월 17일 날도 한번 봐야겠죠. 자, 3월 17일 날, 자, 고가가 95,600원 이렇게 나와 있고 종가가 95,000원 나와 있다. 제가 매도가가 얼마라 했죠? 95,000원이라고 이렇게 보내드렸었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구간도 나와줬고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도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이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충분히 분할로 접근을 해가고 이 보라색 선에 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편안하게 이 신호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이런 노란색 신호에 샀다가 이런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여러분들 업무에 전혀 지장 없이 매수를 하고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제 구독 인증해 주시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 다 나눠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구독 인증 어떡하냐? 우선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구독자님이라고 이렇게 다 저장을 해놨다가 아까 보셨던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다 이런 타점 나올 때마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타점을 보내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무조건 다 매매하셔라 이런 게 전혀 아니다. 이거 타점을 보시면서 타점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시고, 아니면은 얘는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냐 그런 게 그냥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참고용으로 사용하셔도 된다. 물론 매매를 직접 하실 분들 처음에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다 하더라도 믿음 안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그냥 소액으로 가볍게 진행하시다가 오, 이놈 괜찮네, 이런 확신이 드신다면은 그때 가서 비중을 딱 실으셔도 된다. 이거 제가 뭐 강제로 무조건 매매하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받아보셔서 뭐 비교를 해보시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매매하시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매하는 종목과 타점들 비교하시면서 공부해 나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타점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분석하던 종목 마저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우리기술 이야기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뭘 보냐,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라는 거예요. 자, 얘네들이 조정이 강하게 나타났다면은 반대로 반등도 강하게 나타나 그랬죠. 이런 반등이 나타났을 때 어디까지는 올려놓을 것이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좀 사용해 볼 텐데, 첫 번째로 월봉을 보면서 우리가 방향성을 결정할 만한 곳을 찾아볼 거다. 자, 그리고 이곳을 목표가로 잡아볼 거다라는 거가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는 뭐냐, 제가 이 보라색 선이 뭐랬습니까? 세력들이 목표를 나타내는 선이다 그랬죠. 이 선을 확인하면서 우리가 목표가를 또 확인해 볼 건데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월봉을 먼저 보자. 얘네들이 방향성을 결정할 만한 곳은 지금 이미 여기서 방향성을 한번 결정한 구간이 나왔었죠. 자, 앞에 고점 구간을 돌파한 이후에 이렇게 방향성을 한번 확인했다. 네, 방향성을 다시 올려놓는 방향성을 이미 확인했잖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서 또 이렇게 방향성을 결정할 것이냐. 그다음에 고점 구간, 자, 5,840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좀 방향성을 결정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5,840원보다는 지금 더 위에 구간까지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 왜? 이때 상승하면서 나타났던 거래대금들이 이 앞에서 만들었던 거래대금보다 월등히 많죠. 그러면은 이런 윗꼬리 물량들, 윗꼬리에 있는 매물은 한 방에 다 소화시키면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보다 좀 더 높은 금액으로 우리는 한 목표가를 잡아볼 것이고, 이 위로 뭐 어디가 있겠냐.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 위로 오면은 뭐 12,000원 구간이 이렇게 보이는데, 그거보다는 우리 이 구간에서 이제 살짝 올라갔을 때 뭐가 있죠? 중요한 구간, round figure 구간 6,000원 구간이 있잖아요. 이 6,000원 구간을 이제 목표가로 하나 잡아볼 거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이 6,000원이라는 금액이 나왔는데 이 금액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일봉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 보라색 선이 세력들이 어디서 매도할지 나타내는 목표가다 그랬죠. 그러면 이 선이 지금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지를 보자. 지금 여기 빼꼼 나와 있는데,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은, 자, 5,929원 확인되고 있죠. 자, 이 선이 주가가 이동함에 따라서 금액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빼꼼 나오는 게, 자, 5,929원, 뭐 5,930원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러면은 아까 확인했던 금액은 얼마였죠? 자, 6,000원이었고 그래서 확인한 게 5,930원. 저는 여기도 충분히 도달할 수는 있을 거다. 6,000원까지는 한번 도달할 수 있을 거다 라고 보여진다. 왜? 이 주가 이동에 따라서 보라색 선은 같이 움직여 나간다. 얘네들이 여기서 샀다고 무조건 여기서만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샀는데 주가가 이렇게 점진적인 우상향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목표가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네들이 반등을 다시금 시작하게 되면은 얘도 반등시키면서 목표가가 갱신될 건데, 우선 확인되는 게 이렇게 6,000원이다. 그리고 5,930원이다 하는 거니까 이 6,000원 구간을 우리 한번 먼저 보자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근처에 갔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자 라는 거죠. 네, 근데 제가 목표가를 말씀드리니까 어떤 분들이 계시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이 변수라는 거를 꼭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데 이 변수에 맞게 대응을 하지 않고 그냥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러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자, 왜 그런지를 한번 말씀 좀 드려볼 텐데, 우리가 이렇게 뭐 상승을 하는 주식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정한 목표가가 여기가 있어요. 뭐 주식이 별 다른 이유가 없다. 그리고 관점대로 잘 흘러간다라면은 이렇게 목표가까지 도달을 하겠죠. 근데 중간에 분명 변수라는 게 발생해서 이 목표가 가기 바로 직전에도 이렇게 갑자기 꼬꾸라지면서 우리가 매수했던 것보다도 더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 대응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계좌가 오히려 망가질 수밖에 있다. 그래서 이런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 변수에 맞게 무조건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어떤 게 있는지만 살펴보자면은 뭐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지켜나가야겠죠. 그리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이 시장 상황이 안 좋아져가지고 오히려 이런 조정이 나왔다, 이런 경우라면은 시장 상황이 이제 회복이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오히려 폭발적인 상승을 다시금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시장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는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이거 매수 구간이다 그랬죠. 자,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난 종목들도 발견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나눠드릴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제가 보내드릴 방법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받으실 수 있도록 자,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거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